정부가 복지체계를 강화합니다. 북한 이탈주민 모자 사망 같은 비극이 재발하지 않도록 급여 신청 장벽을 완화하는 등 대책을 보완합니다. 김용민 기자입니다.
지난 7월 31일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북한 이탈 주민 엄마와 아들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부검 결과 사망 2달 만에 발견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복지 사각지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정부가 이 같은 비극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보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사회 안전망을 더 촘촘하게 만들고 복지 취약계층의 지원 체계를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북한 이탈 주민 모자의 안타까운 죽음을 위기가구 발굴과 지원체계의 문제로 인식하고 도움이 필요한 국민을 찾고 돌보고 지원하는 복지체계를 강화하기 위한 대책을 보완하였습니다.
우선 사회보장급여의 신청 장벽을 완화합니다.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사례가 없도록 주민센터에 원스톱 상담 창구를 설치해 안내와 상담, 신청 등 포괄적 기능을 강화합니다. 찾아가는 보건복지팀 설치를 1년 앞당겨 2021년까지 완료하고 사회복지간호직 공무원을 올 하반기에 목표치의 절반인 7,900여 명 선발해 배치할 방침입니다. 복지 위기 가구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성을 강화합니다. 지역 내 위기가구 실태 확인을 위한 지자체의 위기가구 기획조사를 의무화, 정례화하도록 하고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을 통해 두 달에 한 번 입수하는 450만 명의 위기정보 데이터를 지자체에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상시적 위기가구 발굴 체계를 구축합니다. 위기가구 발굴을 위해 신고 의무자의 관리사무소를 포함시키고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에 통신비 체납 정보, 건강보험료 부과 정보를 추가하도록 하는 등 발굴 정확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KTV 김용민입니다.